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디자이너의 의도대로 제작된 직부형 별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맞춤 라인 조명이란 디자이너와 건축 설계사님이 의도대로 제작되는 라인 조명을 말합니다. 공간의 형태와 디자인, 그리고 로고까지 제작되면서 LED 컬러까지 의도대로 제작되어 공간의 장식이 될 수 있고 오브제가 되기도 하는 하이엔드 조명입니다. 이렇게 맞춤 제작되는 라인 조명은 다양한 장점이 있는데요. 조명으로 보기 힘든 모양이나 로고 등을 자유롭게 제작이 가능하며 현장 용도에 맞도록 공간에 맞춤 제작되는 형태도 가능합니다. 당연히 조명의 본연의 용도로 적용되는 것은 기본이기도 하고요. 이런 특별한 조명은 브랜드 이미지가 강한 매장과 쇼핑몰, 백화점 등에 적용되면 크리스마스나 시즌 프로모션 이벤트 분위기를 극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디자이너의 의도대로 공간에 하나뿐인 프리미엄한 조명을 원하신다면 맞춤 제작형 라인 조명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